오늘의 이북도민회 소식입니다. 도민사회 최고협의기구인 12인협의회가 7월 8일 이북 5도청 통일회관 3층 도민연합회 회의실에서 개최됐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7도민 회장님과 5분의 도지사님을 모시고 2020년도 제2차 12인 협의회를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국민의례가 있겠습니다. 국기에 대하여 경례. 바로 애국가 제창은 장소관계로 생략하겠습니다. 이어서 순국선열과 호국영령 그리고 선작고하신 선조님들의 명복을 기원하는 묵념을 올리겠습니다. 일동 묵념. 바로 모두 자리에 앉아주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오늘 참석하신 분들을 소개해 올리겠습니다. 안쪽부터 앉으신 순으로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염승화 이북도민회 중앙연합회장님 참석하셨습니다. 윤일영 경기도 중앙도민회장님 나오셨습니다. 나기섭 함경북도 중앙도민회장님 나오셨습니다. 전승덕 평안남도 중앙도민회장님 참석하셨습니다. 김한국 황해도 중앙도민회장님 참석하셨습니다. 허덕길 평안북도 중앙도민회장님 나오셨습니다. 김재환 강원도 중앙도민회장님 참석하셨습니다. 다음은 오도위원회 이명우 오도위원장님 참석하셨습니다. 오영찬 평안북도 지사님 나오셨습니다. 황해도 박성재 도지사님 참석하셨습니다. 한정길 함경남도 지사님 나오셨습니다. 김재홍 함경북도 지사님 참석하셨습니다. 오도위원회 정주환 총무과장님 나오셨습니다. 다음은 염승화 이북도민회 중앙도민회장님의 인사 말씀이 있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앉아서. 예. 코로나로 온 나라가 세계가 고생을 많이 하는데 그동안에 우리 연합회 오도위원회가 할 행사가 다 뒤로 밀려졌습니다. 또 취소도 되고, 그래서 오늘 그 몇 가지를 의논하려고 이 자리에 모였습니다.
이날 회의에는 염승화 이북도민회 중앙연합회장과 7도 중앙도민회장, 이명우 이북 5도 위원장과 5도 지사가 참석한 가운데 도민사회 전반에 대한 상호 관심사를 논의했습니다.
지난번 홍범도 장군 전승 100주년 기념식을 오도청에서 했고, 또 6.25 70주년 기념행사.
다음은 이명호 오도위원장님의 말씀이 있겠습니다.
코로나 사태로 사실은 우리 도정뿐만 아니라 도민사회도 계획했던 여러 가지 그런 사업과 행사를 치르지 못했습니다. 안타깝습니다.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북오도연합회에서는 6.25 70주년을 맞이해서 아주 의미 있는 그런 행사를 가졌습니다. 제가 마침 그때 외부 일정이 있어서 참석하지 못해서 자리를 함께 못했던 거 양해를 부탁드립니다.
코로나19로 도민사회 상반기 행사 연기 취소로 침체된 애향봉사 활동에 활력을 불어넣을 수 있는 계기를 마련하는 것이 시급하다고 한 목소리를 냈습니다.
또한 저희 이북오도원회가 추진 예산을 띄워가지고 준 게 아니니까 또 거기에 대해서는 그렇게 예.
제가 듣기는 19년도에 그 속초에
네네.
이날 회의에서는 정부 포상과 장관 표창 등에 대한 의견에서 도민들로부터 공정성과 신뢰받는 선정이 이루어져야 한다면서 열띤 논의를 펼쳤습니다.
노 양반이 와가지고 내가 영동이 사람이다. 내가 다음에 속초에서 대회 나가려고 하는데 내 얼굴 좀
다음은 오늘의 회의 안건인 제38회 대통령기 이북도민 체육대회의 행사 방안입니다. 이 행사 계획에 대해서는 어떻게 정주환 과장님이 해주시겠습니까?
모두 말씀을 있습니다.
아, 그 3억 8천 기재부에서 나온 예산 전체입니까, 그게?
3억 8천 중에 코로나
예.
특히 코로나19로 하반기에 연기된 속초 실향민축제와 대통령기 이북도민체육대회의 규모가 축소될 것으로 예상된다고 했습니다.
때문에 예산 삭감이 삭감이 3,800만 원 삭감이 됐습니다.
다음에.
이상으로 이북도민회 중앙연합회 소식을 마칩니다.